자, 오늘 마지막 강의가 됩니다. 위의 사주 선우용녀 을유 81세 81세 선우용녀. 자, 대한민국 최고령 유튜브다. 최고령 유튜브. 유튜브 오픈 2주 만에 13만 명. 지금 13만 명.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 자, 어떤 사람일까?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사주 딱 보니까.
말 잘하는 사람.
상관이 너무 많, 말로
월지 유금이면 뭐라 그랬어요?
말을 엄청 잘해.
정확한 사람,
정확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온다.
장인 정신.
근데 또 있어요.
<laughs>
진유금을 두 번이나 짜.
예, 짜요.
사유금을 짜요. 완벽주의자예요. 겉보는 게 사람은 겉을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겉은 뭐 벌렁벌렁 덜렁덜렁 거리죠.
예,
천만의 말씀. 다 기승전결을 짜가지고 하는 사람이에요.
완벽주의.
프로예요, 프로. 예. 집에서 밥을 해먹지 않는다. 하루에 한 끼를 딱 아침에 먹을 때 1급 호텔로 가지.
호텔 가서
5성급 호텔로 가요. 한 끼에 19만 8천 원짜리 먹어. 혼자 탁 가서. 무슨 차 몰고 가요?
벤츠.
벤츠 중에 S클래스.
에스프레소.
뽀대가 나지. 81세에 멋있게 사는 거야.
그래요.
와,
어떻게 19만 8천 원짜리 아침을 먹어?
그렇게 살아야
<laughs> 예?
배짜주네.
날마다 먹어요. 날마다. 예.
너무 행복하겠다. 고생도 많이 했죠.
근데 지지를 보면은 돌덩이에요.
별론데.
완전 그 강한 화강석이에요.
예,
천간을 보니까 요거 뭐예요?
예.
요거.
이 고동어리.
뾰족뾰족해져. 말쟁이.
참 말을 끝내줘요. 그러니까 겉이 굉장히 부드러워. 막 부드러워.
예, 말도
예, 여기 다 계산돼 있어. 그러니까 유튜브 딱 해자마자 13만 명. 이거 아주 뭐 기록이에요. 기록. 예. 이거 지금 유튜브가 이거 금방 30만 명, 뭐 50만 명 돼요. 이 자산이야, 말년에. 예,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수생목에 목생화에 화생토에 토생금에 완전히 잘 들어가요.
완전히
완전히 그냥 뭐 천상이에요. 이 사람은 말년이 좋아야 돼요. 말년이 수국한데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인생이 지금부터야. 예. 지금부터 끝내주는 사주예요. 끝내주는 사주. 예. 남편 자리에요. 여기 남편이에요.
현관
편관. 지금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남편?
죽었어요.
죽었다.
병으로 돌아가셨어.
아, 찢어서.
병. 예. 병으로. 10년 전인가 몇 년 전에 병으로
고생을 많이 시켰죠. 선우용녀.
고생 많이 했어.
돌아가셨어. 예.
없어갖고 고생 많이 했어.
일을 많이 줘가지고.
결론은 뭐냐? 상관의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상관에.
있어요.
일본,
너무.
뿌리가 있지요.
네.
상관의 뿌리가 있다.
진중.
이 상관의 밑에 정인을 깔고 있으니까 좋은 일만 하는 상관이다.
알고 있어. 음.
절대 남편 연맥이지 않는다. 상관이 있으면 나 될 것 같지요. 천만에 딱 이거는 상관태인 상관태인 상관생재 재생관으로 해서 현모양처예요. 현모양처. 예.
내 사주 같은데. 인정.
뭐 부러운 게 없어. 사주 딱 보니까. 예. 그래서 이쪽으로도 수생목, 이쪽으로도 수생목 이렇게 예.
좋아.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합까지 있으면 뭐예요? 적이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연예계에서 적이 없어요. 선우용녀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 예. 적이 없어야 돼. 비겁이 없는데도 사람이 엄청 따라요. 이경실이도 오고 누구도 오고 뭐 엄청 나와. 이 집에 놀러와. 예.
합이 맞아서 그런가요?
친화력이 이게 합이 많은 사람은 비겁이 없어도 엄청난 비겁이 있는 것 같아.
친화력이 좋아서.
음.
예. 순환상생이 잘 되니까 적이 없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는 넓게 여기부터 충이라는 자체가 없어요. 충이 없어. 다 합이야. 예.
하도
그러면 이렇게 합이 많은 사람은 지조가 없느냐? 그게 아니에요. 월지 유금은 합이 많아도 완벽해요. 예. 주색 잡기에 넘어가질 않아요. 완벽한 사람이에요.
흔들리지 않으셔.
예. 그런데 절지 위에 있지요. 절태지 위에 있지. 그러면 자식들 중에 이혼하거나 자식이 약간 속을 써요. 절태지 위에 이 자식 중에 요 자식은 괜찮아. 여기 가까이에 요 뿌리를 내리 이 자식이 문제예요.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아마 딸 중에 하나가 이혼했을 거예요. 예.
하나는 미국 잘 사는 굉장히 잘 살아요.
예, 미국 하나 잘 살고. 예. 바로 여기 물을 먹는 요 자식은 잘 돼. 근데 이게 삐딱선을 타는 거야.
큰 애가 안 돼.
예. 하나가 삐딱선을 타.
큰 애가.
예.
그럼 유유 형은 어떻게 이렇게?
연기도 잘해요. 순풍 산부인과.
예, 예.
너무 잘 맞아.
예. 순풍 선우용녀요. 유튜브 제목 이름이 순풍 선우용녀.
맞아, 맞아.
순풍 선우용녀.
거기서 인기,
13만 9천, 12만 9천 명인가. 예.
거기서 인기 많아.
근데 요거 가입해가지고 몇 번 봤어. 재미있더라고. 재미있어 아주. 예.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뭐 했느냐 그거 보고 낄낄대고 나하고 얘기했지. 뭐 그걸 뭐 해.
예? 뭘 이걸 뭐 낄낄거려 아니.
그러면 저기 유유 자형은 어떻게 설명하면 되나요?
유유 자형은 안 좋지요.
자요?
그러니까.
예.
그건 나중에.
이게 그래도 을목에 뿌리가 있기 때문에 묘가 오더라도 묘진목에 이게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묘유충을 해도 상관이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건 조심해야 돼. 어리에 허리 디스크. 유금 두 개면 일단 묘유충이 허리 디스크예요.
어.
예, 허리 조심해야 돼. 허리 조심해. 예. 근데 비경겁재는 없지만은 임진 자체가 괴강이기 때문에 비겁이 하나 있다고 보면 돼요. 임진이 굉장히 센 거예요. 예. 임진이 약해지가 않아요. 예. 궁금한 거.
원장님, 저기 60 대운에 임진이 똑같이 복음 났잖아요.
네. 예.
그건 어떻게 해요?
복음은 안 좋아요.
복음 붙다.
복음은 부정이 70%예요. 무조건. 일주와 복음이 복음이에요. 오리지널 복음은 연주에 임진이 있고 여기에 임진이 있으면 결혼을 두 번 하는데 그거 다음에 안 좋은 게 대운에서 복음이 오면 부정적인 게 70%다. 부정적인 게. 왜? 합을해서 진유금 진유금인데 또 진유금 합을해서 월지 오행이 되지요. 그럼 돈벌이가 안 돼요. 이분은 여기부터는 여기 뜸했어.
어,
잘 나가다가 한 10년 뜸했어요.
네.
인성이 너무 강해지니까. 그러다가 여기 와서 지금 이제 뜬 거야.
계산.
지금 다시 뜨는 거야. 예. 근데 멋있어요. 예. 이렇게 말년 80 넘어가지고 이분은 한 120세 살 것 같아. 팔팔해. 이 피부 보니까 뽀송뽀송해.
상관이.
하루에 팩 3번 하는 것 같아. <laughs> 하루에 한 3번 하는 것 같아, 팩을. 예.
이분은요, 엄청 화통해 보이시거든요.
부럽더라고. 예. 확 통했지.
그게,
상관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나와요.
상관이.
여기 상관이 머리가 너무 좋아.
아, 순발력이 좋으셔서
머리가 너무 좋아요. 다 계산돼 있어, 이 사람은. 이걸 다 계산돼 있어요. 예.
너무 좋으시구나, 순발력.
아침 9시만 되면 S클래스 몰고 다 1급 호텔에 가서 다 먹는 거. 예. 해가지고.
야, 그건 멋있다.
멋있지. 얼마나 멋있어. 이거 100세까지 이렇게 산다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네. 나도 80.
돈 아까워야지 안 해.
선생님, 저분이
아, 너는 이거고, 그 다음 너는 이거야.
예.
연예인으로서 그래도 월등하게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예.
그 성공한 원인이 보통 뭐 이렇게 뭐 화가
예.
근데 머리 틀리잖아요.
많아야 된다, 뭐.
무조건 상관이.
머리 틀려서.
무조건 상관이. 상관 폐인이 안 되면 안 돼.
상관이 뿌리가 있기 때문에.
상관 폐인이 안 되면 벌써 뭐 저 남녀 스캔들이 엄청나요. 요게 바로 브레이크를 잡고 요거는 생재가 되니까 딴짓을 안 해, 이 사람은.
근데 그런 거 없어.
응,
딴짓을 안 해. 예.
정신이 없어.
남자가 접근해도 바로 칼이야. 아우.
저는 그렇게,
안 돼. 자기 관리가 철저해.
예,
예. 선우용녀하고 최불암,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최불암, 이순재, 우리나라에 5명 있어.
예.
그러니까.
5명.
노주현.
자기 관리.
김혜자.
노주현, 김혜자,
김혜자.
응.
요 정도예요. 나머지는 전부 연예인에다 다 꼬꾸라져. 다 꼬꾸라져, 완전히.
딴 거 하고.
자, 마지막.